이번 챕터는 민간교부 취소 등록입니다. 자치단체 교부 오입금 등의 여러가지 사유로 교부 취소한 경우에 취소한 내역을 조회하고 이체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민간교부 취소 등록의 업무 흐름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지방자치단체, 보조사업 담당자, 이체 담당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치단체에서 교부가 잘못된 경우에 지방교부 결정 취소 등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보조사업 담당자는 민간교부 결정 취소 조회에서 해당하는 내용을 조회하게 되고요. 자부담 계좌에 교부 금액을 입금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체 담당자는 보태미에서 민간교부 결정 취소 이체를 하게 되는데요. 이체를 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이체 인증서가 등록되어 있어야 하고 이체 비밀번호 설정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보태미에서 취소 이체를 하게 되면 자부담 계좌에 있던 교부금이 예치 계좌로 반납되게 됩니다. 자, 해당하는 방법을 화면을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메뉴 위치는 교부관리에 민간교부관리, 민간교부 결정 취소 등록, 교부 반납이 되겠습니다. 민간교부 결정 취소 등록 메뉴에서 결정 취소 조회 탭을 클릭하시고 조회하시면 교부 결정 내역에 취소한 건이 있다면 해당 내용이 조회될 것입니다. 민간교부 취소 결정 목록에서 보조사업명을 딱 클릭합니다. 민간교부 결정 취소 등록 화면으로 이동이 되었습니다. 교부 결정 취소 정보에 취소한 내역이 조회가 됩니다. 교부 취소 구분과 교부 결정 취소 일자, 반납 금액, 교부 결정 취소 사유 등을 확인합니다. 이체 비밀번호와 인증서 인증을 거쳐서 이체 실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치단체의 예치계좌로 다시 교부금이 반납 이체가 됩니다. 이체 담당자 권한이 있어야 이체 실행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민간 교부 취소 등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